많이 추웠어요? 힘내자 힘! 정리하는 거야? Good morning.
엄마,
엄마 보고 good morning 해야지.
엄마는 응, 네.
우유 줄까요? 네. 건조기 돌려도 되는 거. 하이야, 밥 먹을래? 빵 먹을래? 국수 먹을래?
빵, 동그란 빵.
빵? 동그랑 빵 줄까? 음, 음, 음.
알겠어.
우와, 이거 뽀뽀 많이 해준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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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행복해. 눈, 코, 입, 빵. 하이야, 밥 먹자.
엄마, 나 빵이랑 버터 먹을래.
응. 엄마는 새우 햄버거 먹을 거거든. 너무 많이 바르지 말고 조금씩 발라 먹어.
응, 맛있게 조금씩 발라 먹어야지. 난 버터 좋아해.
빵에 발라 먹어야지, 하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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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엄마랑 같이 먹는 거야. 더 발라주고.
이제
헉! 너무 많이 났다. 새우 패티. 완성. 잘 먹겠습니다.
엄마 새우 햄버거야?
베르베르 초코주스.
엄마 이거 엄마 젓가락.
음. 계란.
응, 네.
이게 단백질이야. 계란. 오, 뜨겁다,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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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엄마가 이만큼 사랑하는 거 알아?
응. 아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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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알아? 어. 어. 응. 응. 어.
내가 태, 이 세상에서 이, 이만큼 사랑하는 거 알아?
알지! 예뻐.
음.
우리 오늘 어디 가는 날이지? 서울에 누가 살지?
고모.
고모, 하이 고모랑 할머니.
어머가 할머니의 딸이니까 같이 사는 거지.
맞아, 맞아.
나처럼.
맞아. 우리 준비하고 달려갔다가 할머니네 가자.
왕, 근데 왕할아버지는 왕할머니가 돌아가셔서 속상하고.
맞아. 하이가 기도해줘. 왕할아버지 혼자 계셔도 잘 지내실 수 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어휴, 예의 발라요. 왜, 왜 아직도 아홉 시 십칠 분? 공주예요? 반지도 꼈어요? 목걸이도 하고 왕관도 했어요? 시댁에 가려고 주방도 치워놓고 빨래도 해놓고 거실도 로봇 청소기까지 한번 싹 돌렸습니다. 이걸 해놔야 일요일날 갔다 와서 제가 안 피곤하기 때문에. 근데 하이는 왜 울어?
잘 안 되잖아.
엄마 도와줄게. 달려 달려. 조심 조심 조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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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이 펭귄. 뒤뚱 뒤뚱 뒤뚱. 하이 코 자. 멀리 갈 거야. 한 시간 반 걸려. 푹 자. 오늘은 시댁에 갑니다. 편은 없지만 하이가 요새 고모 보고 싶다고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도착했는데 하이가 안 일어나네요. 어? 아! 공주? 할머니 집 다 왔네? 일어날까? 내려볼까요?
이렇게 책에 많이 도들어요.
맞아.
하이강 엄마예요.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하이강 엄마예요.
이름 내려와봐.
누구냐, 하이야?
너 누구냐?
하이야.
하이 왔어요.
딸기! 아이, 어서 오세요.
하이야, 할머니가 우리 먹으라고 빵도 사다 놓으시고 귤이랑 바나나도 사다 놓으시고.
응, 딸기도 있어. <laughs> 너 이거 먹고 가서 놀고 와.
네.
이거 먹구나.
원래 토요일마다 해?
네, 매주 토요일.
아, 그래도 부모님들이 이제 데리고 오라고.
엄마 이거 먹어요.
음.
음, 이제 난 안 심심하겠다. 얘하고 대화가 돼서. 근데 피곤하지. <laughs> 심심하지 않은 대신 피곤해. 니네 아주 또박또박 엄마한테 말대꾸 다 하더만 보니까.
네.
야, 니네 아빠가 이하영을 두 명을 데리고 사네. <laughs> 여기 다 붙여갖고.
근데 오빠 오면 진짜 얘가 더 하니까 오빠 오면 힘들 것 같아요.
어, 혀를 차겠다, 야.
응. 하이야, 아빠가 하이랑 엄마 있어서 힘들까 행복할까?
어, 움직이세요.
안 힘들지. 맞아, 맞아. 잘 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금은 일요일 다섯 시 오십오 분. 하이는 차에 타자마자 잠들었고 생각보다 지금 비가 계속 좀 많이 와가지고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가야 되는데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공지야, 집에 다 왔는데. 어, 벗겨줄게. 하이야, 우리 집 진짜 깨끗하다, 그치? 깨끗하게 치워놓고 나가길 잘했다, 그치? 근데 이제 빨래를 왕창 개야겠네. 뿡뿡뿡 뿡뿡뿡뿡 뿡뿡뿡뿡. 안 발랐잖아. 안 바르고 옷 바로. 치카치카하고 자자. 오세요, 오세요. 알았어, 양치하고 갖고 올게. 예쁜 사람은 누구래? 누구 딸이 이렇게 예쁘대? 아이고, 아이고, 머리카락.
아, 이런 사람이 왜 그래?
누구?
이런 사람이 왜 그래?
저요? 저 하영이요. 가. 가까이 와.
아, 네.